내 승주 잘해 근데 진짜 근데. 역사 시간에도 막 강의하고
어, 그랬어.
선생님 나중에 한국사 초빙 강사 해야 돼.
나이스.
자, 그럼 화법, 화법 지문 하나 봅시다. 모의 협상할 거고요. 이 페이지로 가시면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 내용이랑 굉장히 비슷하고요. 여긴 다만 생태 탐방로 조성이 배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의 협상이고요. 진짜 협상은 아니에요. 자, 일단 사회자가 일단 진행을 하고 있죠. 우리가 저 아까 봤던 지문에는 사회자가 없어요. 근데 이 지문은 사회자가 나서서 지금 어느 정도 주제를 제시하고 또 중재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정한 역할에 따라 생태 탐방로 조성을 주제로 한 모의 협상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학교 인근에 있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마을과 세모 마을의 대표가 되어 협상에 참여하게 됩니다. 현재 마을 캠핑장을, 캠핑장을 운영하는 세모마을은 새롭게 설치할 생태 탐방로를 동그라미 마을까지 연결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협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동그라미 마을의 입장을 듣겠대. 자, 그럼 생태 탐방로 연결이 어쨌든 이 글의 주장인 거자, 주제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누구는 연결을 바라는 거야? 누가? 어떤 마을이?
세모.
세모가 바라는 거고 그 캠핑장을 운영하는 것도 세모죠. 그럼 동그라미는?
안
그걸 바라지 않기 때문에 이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협상의 배경은요. 세모, 세모 마을과 동그라미, 동그라미 마을 사이에 생태 탐방로의 길이를 여기까지 뻗을 거냐 말, 말 거냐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생태 탐방로를 연장하자. 여기까지 쭉 연장하자라는 거고요. 얘는 그거 싫다라는 입장인 거죠. 자, 그래서 학생 일 한번 볼게요. 자, 학생 일은 누구 역할이에요?
네? 여기서 저
학생 일 누구 역할이야?
똥 땡땡 마을.
동그라미, 그치? 여기가 학생 일인 거야. 모의 협상이니까요. 얘가 지금 동그라미인 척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 일이 여기서 이야기를 할 거고, 즉 학생 일이 하는 말이 동그라미 마을의 입장을 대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 마을은 항상 환경과 인간의 공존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아왔대. 그런데 우리 마을 습지에 탐방객이 대거 유입될 경우 습지에 서식하고 있는 멸종 위기종, 그리고 이런 것들의 환경이 나빠질 것이 우려된대. 그러니까 더 하지 마라 라는 거지. 그러면은 이 동그라미 마을의 입장의 핵심은 뭐예요?
세모세모 마을에만 그거를 짓자.
응. 그럼 이들이 이 제안을 수용하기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뭐 때문이야?
어, 생 멸종위기종 얘네들.
그죠? 음, 멸종 위기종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환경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하지 말라라는 게 이들의 이유인 거죠. 자, 그 다음 사회자 갑니다. 사회자는 땡땡마을은 생태계 보호를 위한 이유로 탐방로가 땡땡마을까지 이어지는 것에 반대하는군요. 자, 여기서 사회자의 역할은 뭐예요?
내용 정리.
그치, 내용 정리 및 요약이 역할입니다. 우리 아까 봤던 고-, 교과서엔 이 부분이 없어요. 이번엔 세모로 갑니다. 자, 그럼 세모 마을에 들어가는 애가 학생 이인 거죠. 그럼 우린 학생 이의 말을 보면서 이게 지금 세모 마을의 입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 자, 학생 이 한번 볼게요. 저희도 환경과 인간의, 고-, 인간의 공존이라는 동그라미 마을의 목표에는 동의한대. 굉장히 협력적인 태도 보이는 거죠. 너희 말 일부 수용한다는 겁니다. 탐방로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위한 생태교육의 장이 될 거다. 즉 사, 상대방의 입장에도 동의를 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제안이 당신들의 입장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우리들이 주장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의 가치와 크게 다르지 않으므로 다시 한번 생각해 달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우려하시는 바를 고려해 땡땡마을까지 탐방로 조성할 때 남생이의 주요 산란지는 피하겠습니다. 또한 땡땡마을의 생태계 보호를 지원하기 위해 우리 마을에서 운영하는 캠핑장 수익의 일부를 땡땡마을에게 기부하겠대. 즉 앞에서 언급했던 당신들의 불안감, 걱정, 우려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두 가지의 대안을 제시하겠다라는 거야. 그 제안 첫 번째는 뭐예요?
주요 남생이 주요
음, 주요 산란지 피하기. 또?
돈 주겠다.
캠핑장 수위에서
그치. 수익을 주겠다. 일부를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방안을 언급하면서 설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학생 다시 땡, 땡땡 마을입니다. 우리 마을의 생태계 보호들을, 보호를 위한 방안들은 받아들이겠대. 하지만 탐방객으로 인한 소음 발생 및 쓰레기 투기 등 주민들의 생활 불편은 제안하신 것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데, 그러니까 더 달라. 이런 거죠, 뭔가를. 자, 사회자 끼어듭니다. 그렇군요. 혹시 세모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할 만한 방, 해결할 만한 방안을 준비했나요? 라고 사회자가 질문을 해. 이 질문은 뭐와 관련된 거야?
더 달라는 거 준비됐냐?
그죠? 그래서 협상자의 발언 내용과 관련된 질문을 하면서 협상을 좀 매끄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앞에 교과서 내용과 여기에 가장 큰 차이는 사회자의 역할이 부각된다는 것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모마을 볼게요. 네, 생태교육을 받은 해설사를 양성하여 탐방객의 습지 탐방이 예의와 배려가 있는 생태탐방 문화로 이어지도록 노력하겠대. 그래서 또다시 구체적인 방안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학생. 그럼 우리 마을 주민도 하겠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도 같이 할 수 있는 걸 해보겠다라는 거죠. 그러한 생태탐방 문화가 조성된다면은 주민들의 생활 불편도 줄고 그 문화가 다음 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대안의 그런 기대 효과까지 얘기하고 있는 거야. 좀 멀리 보고 있는 거죠. 대안이 실제로 실현되었을 때의 기대 효과까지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탐방로 조성을 위해 설치될 인공구조물이 습지의 생태적 균형에 영향을 주게, 주게 될까 여전히 우려됩니다. 또한 특정 시기에 탐방객이 집중될 경우 습지 생태계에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생태 관광을 위해서는 이를 위한 대안도 필요해 보인대. 자, 그러면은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마찬가지로 예상되는 문제 상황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학생 일이 맡은 동그라미 마을은요, 굉장히 앞에까지 보고 있는 거야. 이게 실현되었을 경우에 생길 수 있는 그런 장점과 동시에 문제 상황까지 언급을 하면서 이거에 대한 추가적인 해결 방안을 어, 요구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학생 이가 얘기합니다. 습지 탐방로의 경우 세모마을이죠. 남생이와 순채의 생태를 고려해 수변 고정식 탐방로를 설치하고 생태가치 보존을 위해 탐방 총량제를 도입하면 어떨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좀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땡땡마을에서 추가로 제시하신 문제점을 고려하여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해 주셨네요. 다음 협상에서는 해설사 양성 방안 등을 중심으로 논의하겠대. 자, 지금 사회자는 추후 논의 내용을 안내하면서 협상을 마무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협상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논의할 게 또 남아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글 같은 경우에는 사회자의 역할 있죠. 요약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적당한 질문을 던진다든가 아니면은 뭐 주제를 안내한다든가 아니면 다음 논의를 미리 언급한다든가 이런 역할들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동그라미 마을 입장 같은 경우에는 생태 탐방로 연장 시에 생길 문제점 같은 것들을 주로 언급하며 그 대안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모마을 같은 경우에는 그것들과 관련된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쭉 제시하고 있다는 것까지. 알겠죠? 이거 좀 짧고요. 내용은 굉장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로 어려울 거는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원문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요. 왼쪽에 있는 원래 문제 사 번, 오 번, 육 번 삼 분 드립니다. 빨리 풀어보세요.
삼
삼 분이면 충분히 풀어.